구독한 네가 짱인 듯. <laughs> 내가 대신해줄게. <laughs> 어, 늘렸어. 피해 숙청 원하시길래 해드렸어요. 말도 안 됐죠? 아, 음. 소원대로 줬다 뺏기. 제일 나쁜 줬다 뺏기. 어, 또 나왔다! 벨트, 가죽 벨트! 가죽, 가죽. 가죽, 가죽. 여러분, 벨트. 벨트, 가죽 벨트 뭐 있나요? 좋은 거 있나요? 블포? 블포? 가죽이면 블포? 일단 길이부터 봅시다. 짧은데? 블포 벨트 제가 지금 마도가 연고거든요, 벨트가? 마항이가 벨트를? 짧은, 블포 벨트가 짧은가? 뭐 이렇게 짧지? 블랙 포멀 벨트의 이름이 그냥? 어! 어! 불이야, 불! <laughs> 아, 이럴수가. 우리 양치기니 어서와요. 헐, 근데 어떡하지? 우리 마도 어떡하지? 오늘 마도 해 돌려야 하나? 블랙 포멀 벨트. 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블포 이 세. 와, 기에프, 와. 마도가 지금 딱 블포가 영보여가지고, 벨트가. 괜찮아요. 네, 괜찮습니다. 저 괜찮아요. 저 씩씩해요. 어? 씩씩합니다. 벨트. 어, 그럼 씩씩하지. 어, 마도도 먹으면 되지, 그지? <laughs> 이십억 투자해도 유피데이를 못 먹을 거임. 끝, 이제 득템은 끝났어, 이제. 더 이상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거야. <laughs> 님은 영조도 안 나와서 이게 정가도 못할 거임. <laughs> 빰, 빰. <laughs> 아, 좋은 방송이다, 우리 방송, 그지? 오늘 영조 나왔는데요? 그게 다야. 이제부터 안 나올 거야. 나중에 나한테 이제 저주 좀 풀어달라고 이제 올걸? <laughs> 이제 나한테 저주 좀 풀어달라고 막, 어? 싹싹 빌면서 부들부들 하면서 올걸? 나와라, 나와라! 빅토리아! 아, 마녀산. 어! 어! 에픽빔?
어! 어!
뭐지, 이거 뭐지? 겨, 어깨? 아, 어깨는 별로 나올 게 뭐 없는데. 아, 아, 진짜 이거 뭐야. 아, 진짜 이거 좋은 거야? 아, 이거 블랙 각인가, 여러분? 어? 블랙 각인가요? 경갑 어깨 환갑? 하, 제발, 여러분. 나 진짜 에픽맵 뚫렸어요, 지금. 갑자기. 어? 제발, 제발. 제발 좋은 거. 짧은데? 자수야? 자수 저 지금, 지금 두 부위 있거든요? 이거 어깨 나오면 세 부위야. 블랙, 블랙리스 오토 벨트? 어, 사이즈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앞에 보자. 앞에 글자. 자수 삼십 되는 거예요? 불? 어, 아닌데? 아닌데? 비, 미, 디, 디펜스? 실드?